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순교를 예감하면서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엄숙하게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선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우리도 전도할 때 장차 서게 될 심판대와 영원한 천국 지옥을 내다보면서 엄숙하게 말씀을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전파하는 일은 너무나 시급한 일이기 때문에 때를 얻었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그랬습니다. 전도는 천하보다 귀한 생명 하나가 영원히 죽느냐 사느냐 내세 운명이 걸린 비상상태 이상의 전쟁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지옥에서 들려오는 비명소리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발 누가 가서 내 식구들에게 전도해서 나 있는 지옥만큼은 오지 않게 해 주십시오. 자기가 받는 지옥의 고통보다도 죽으면 지옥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꿈에도 모르고 살고 있는 가족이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울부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도하지 않는 신자는 지옥에서 들려오는 비명소리를 무시하고 귀를 꽉 틀어먹고 사는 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신의 믿지 않는 부모 형제 친척이 오늘 불시에 죽어 마귀한테 끌려 지옥으로 내려간다는 절박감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칫하면 전도할 기회를 영원히 놓치고 그 영혼을 지옥에 보낸다고 할 때 전도보다 시급히 서둘러서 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차하는 사이에 믿지 않던 부모 형제 친척이 세상을 떠났다는 슬픈 소식이 전해질 때 시신 앞에 가서 아무리 눈물로 전도한들 이미 때가 늦은 것입니다. 전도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남기신 마지막 유언이기 때문에 아무리 청개구리같이 불효자식이라 할지라도 꼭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까지도 묵살하고 사는 불효자 신자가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전도는 파수꾼이 경고의 나팔을 부는 것과도 같습니다. 지금 원수 마귀가 와서 내 부모의 영혼을 끌어가려고 하는데 벙어리개처럼 나팔도 불지 않고 짖지도 않고 외치지도 않으면 그들의 멸망에 대해 핏값을 지불해야 될 것입니다. 전도자의 책임을 다하려면 영원한 심판대와 영원한 천국 지옥을 내다보면서 엄숙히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당신은 죄인입니다. 죄값으로 죽으면 지옥 갑니다. 빨리 회개하고 예수 믿어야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믿든지 아니 믿든지 외치고 외침으로 책임을 다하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